내 채널 K-Auto Review Hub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방산 기술 중 하나인 이천이십육 현대위아 K6 원격무장장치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K6 RWS로도 불리는 이 시스템은 최첨단 설계, 전장 유연성, 차세대 전투 개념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왜 많은 전문가들이 이 장비를 게임 체인저라고 부르는지 지금부터 차분하고 현실적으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첫인상부터 K6 RWS는 마치 공상과학 영화에서 나온 것처럼 보이지만 모든 외형 요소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외부 구조는 저피탐 장갑 하우징으로 설계되어 시각적 노출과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합니다. 모듈형 포탑 구조로 되어 있어 장갑차, 해상 플랫폼, 고정 방어 진지 등 다양한 환경에 큰 개조 없이 장착할 수 있습니다. 무광 군용 마감은 단순한 디자인 요소가 아니라 햇빛 반사를 줄이고 도심 및 사막 환경에서 은폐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외부 하우징은 센서, 광학 장비, 내부 기계 장치를 혹독한 기상 조건과 먼지, 전장 파편으로부터 보호합니다. 견고한 외형에도 불구하고 전체 구조는 컴팩트하게 설계되어 공간과 중량 효율이 중요한 현대 기동전에 매우 적합합니다. 성능 측면에서 K6 RWS는 진정한 강점을 보여줍니다. 이 시스템은 원격 조작을 통해 고정밀 화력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어 병사들이 장갑 차량 내부나 보호된 지휘소에서 안전하게 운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생존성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킵니다. 무장 플랫폼은 신뢰성과 지속 사격 능력으로 잘 알려진 K6 중기관총을 지원합니다. 첨단 안정화 시스템 덕분에 험지에서 차량이 이동 중일 때도 정확한 조준이 가능합니다. 통합된 전자광학 센서는 주야간 모두 선명한 시야를 제공하며 열상 장비를 통해 악천후와 저조도 환경에서도 목표 식별이 가능합니다. 표적 추적은 매우 부드럽고 반응성이 뛰어나 이동 중인 위협 요소에도 지연 없이 대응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빠른 반응 속도와 일관된 명중률, 그리고 다양한 전투 상황에서 신뢰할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합니다. 안전성 또한 K6 RWS 설계의 핵심 요소입니다. 원격 운용 방식으로 인해 운용 인원은 적의 직접 사격에 노출되지 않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전장 보호 측면에서 큰 도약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에는 오발과 무단 사용을 방지하기 위한 다중안전 장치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보안 제어 프로토콜을 통해 인증된 운용자만 무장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밀폐형 탄약 공급 구조는 오작동 위험을 줄이고 외부 환경으로부터 탄약을 보호합니다. 내장 진단 시스템은 장비 상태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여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운용자에게 경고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안전 기능들은 운용자와 아군 병력을 동시에 보호하며 K six RWS를 신뢰할 수 있는 통제형 무장 시스템으로 만들어줍니다. K six RWS의 진정한 차별화 요소는 적응성, 자동화, 그리고 스마트 통합 능력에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모듈성입니다. 전체 시스템을 교체하지 않고도 새로운 센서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향후 무장 옵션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현대 전장 관리 시스템과의 호환성을 통해 실시간 데이터를 다른 부대와 공유할 수 있으며, 이는 전장 상황 인식 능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고해상도 광학 장비와 열상 시스템은 특히 야간 작전에서 명확한 전술적 우위를 제공합니다. 또 하나의 강점은 강력한 화력과 정밀성의 균형으로 불필요한 부수 피해를 줄이면서도 강력한 억제력을 유지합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최전선 전투뿐만 아니라 국경 경계와 평화유지 임무에도 적합한 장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가격에 대해서는 군사 장비 특성상 공식적인 수치가 공개되는 경우가 드뭅니다. 하지만 K six RWS는 동급 시스템 중 프리미엄이면서도 비용 효율적인 솔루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내구성, 낮은 유지보수 요구, 업그레이드 친화적인 구조는 장기적인 가치로 이어집니다. 군 입장에서는 병력 위험 감소, 전투 효율 향상, 기존 유인 무장 플랫폼 대비 낮은 수명 주기 비용이라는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생존성과 운영 유연성을 함께 고려하면 이 시스템의 도입 비용은 충분히 설득력을 갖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현대위아 K six 원격무장장치는 현대 전장 교전 방식의 미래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견고한 외형, 안정적인 성능, 첨단 안전 기능, 그리고 지능적인 설계 철학은 이 시스템을 현대 군사 기술의 핵심으로 만듭니다. 병사를 보호하면서도 정확한 화력을 제공하는 능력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 요소이며 K six RWS는 그 요구를 정확히 충족합니다. 차량, 해상 플랫폼, 방어 진지 어디에 탑재되더라도 이 시스템은 방산 기술이 어디까지 발전했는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K-Auto Review Hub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